25년 대비 수능특강 영어 3강 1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one of the biggest misconception 했어요. misconception이라는 것이 잘못된 개념인데 처음부터 잘못된 개념이라는 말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바가 있죠. 일종의 자, 하나의 어떤 판단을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문제 제기를 먼저 하고 있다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자, 그래서 일단 문제 제기가 시작이 되고요. 자, 그다음. 그러면 문제 제기가 있다는 얘기는 여기에 대해서 반박하는 어떠한 자, 답변이 나오게 되겠죠. 해결책에 대한 부분을 얘기할 겁니다. 자, 거기까지 이제 일단 생각을 해보시고 문제 제기라고 하는 것이 일종의 이제 통념에 대한 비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자, one of the biggest misconception에서 가장 커다란 오해들, 잘못된 개념들 중에 하나는 about부터가 앞에 있는 것을 꾸며주게 되겠죠. 어디까지냐면 다음 동사 전까지니까 여기까지. 창의성에 대한 어떤 잘못된 개념 중에 하나가 is that 다음과 같습니다. It takes에서 it이라는 것은 가주어고 to 이하가 진주어가 됩니다. 자, 따라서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구문이라고 하는 것은 it takes A to 동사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자, 요구한다는 겁니다. A brilliant 하나의 화려한 어떠한 멋진 아이디어 하나를 요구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To solve a complex problem, 하나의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따라서 필자는 지금 현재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것에 대해서 반대가 필자의 주장이 될 겁니다 정도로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계속 볼게요. 이것이 바로 misconception에 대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죠. 자, 그리고 자, while this may be true에서 while이 반면에라는 거죠. 이것이 진실일지 모르지만 in pure science에서 순수 과학에서는 자, 이것이 나타내는 말이 하지만의 개념이 됩니다. 그래서 in most commercial contexts 대부분의 어떠한 상업적인 맥락 속에서는 자, 또는 even 심지어는 in day-to-day living에서 일상적인 삶에서 it is never that 그래서 it is하고 that이라는 부분이 나와 있는데 it that 강조구문이 돼요. It that 강조구문이 되고 동시에 never이라는 부정어와 그리고 다음에 나오는 in fact가 연결되면서 not A but B가 연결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대로라면 지금 현재 이것이 강조되니까 it is not that 하고 나서 원래는 but이 나와야 되는데 다음 문장에 it is in fact라고 해서 나오죠. 그러면 여기에서 in fact that라고 자, in fact하고 나오고 그리고 나오는데 이 not이라고 하는 부분 자체가 나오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지금 that이 두 번째 that이 돼야 되겠네요. 자, 여기서 that은 하나의 대명사 지시어가 되기 때문에 따라서 not that, never 뒤에 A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in fact 뒤에 B가 있으면서 이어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not A but B 구조라는 걸 이해하셨죠? 그럼 not A but B 구조에서 B가 중요한 어떤 내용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중요한 건 필자의 주장은 여기서 나와 있는 부분이 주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볼게요. 그래서 it is never that one silver bullet, 그 하나의 은색의 어떤 황금 총알. 그러니까 결국 다시 말하면 앞에 있었던 a brilliant idea라고 하는 걸 얘기하겠죠. 그것이 that does the magic, 그 마술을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그 마술을 일으킨다가 앞에 나와 있는 복잡한 문제를 푼다예요. In fact, 사실은 a series of 연속된 seemingly 외관상으로 간단한 아이디어들이 바로 that counts, count에서 중요하다는 뜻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따라서 필자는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하나의 아이디어가 아니라 연속돼 보이는 간단한 아이디어가 중요해요. The key, 핵심은 is입니다. To serve enough idea, 충분한 아이디어를 가지는 겁니다. That 이하가 앞에 있는 아이디어를 꾸며주죠. That serve the specific parts of overall problem에서 자, 해결해주는 특정한 부분들을 전반적인 문제. And then, 그리고 나서 나면 the thorny task, 자, 그 가시박힌 일이, 그러니까 하나의 복잡한 문제가 looks very much tenable, 훨씬 더 견딜만하게 보여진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자, since creative 창의성이라는 것은 comes from combining concept, 개념을 결합시키는 것에 오기 때문에 자, combining이라는 단어 자체, combine 자체가 원래는 결합시키다라는 뜻이에요. 자, 결합시키다라는 뜻인데 여기서는 combining을 일종의 a variety of 정도로 해석을 하셔도 상관없어요. 다양한 또는 different라는 정도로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창의성이라는 것은 개념들을 결합시키는 것, 다양한 개념에서부터 오기 때문에 in an unusual fashion, 자, 어떤 평범하지 못한 방식으로 and 그리고 since it is exceedingly difficult, 해서 it이 가주어 to 이하가 진주어인데요. 극히 어렵기 때문에 to trace the origin of ideas, 아이디어의 어떠한 기원을 추적한다는 것이 you are better off. 그러니까 아이디어의 기원을 추적한다는 건 뭐야? 아이디어의 시작점을 찾아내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you are better off. 여러분 훨씬 더 낫습니다. Generating 그래서 여러분이 훨씬 더 낫습니다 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또다시 의견으로서 주장이 들어가죠. 여러분은 훨씬 더 나은데 generating 만들어내는 것이 자, as 동급 비교가 또 들어가죠. 많은 아이디어를 as possible 가능한 만 자, 그래서 자, with hope, 희망을 가지고 that 이하 어떤 희망이냐면 that이 바로 희망의 내용인데 some of them, 그것들 중에 일부가 would click해서 자, 클릭할 거라. 그러니까 아이디어 중에 하나가 뭔가를 짝깍 일으킬 거라. That is what great scientists and artists do. 그것이 바로 훌륭한 과학자들과 예술가들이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그것이라고 하는 것은 가능한 많은 아이디어를 창출해내는 걸 얘기하겠죠. 그래서 as the author Walter Isaacson notes에서 이 저자인 월터 아이작슨이 말하듯이, 언급하듯이 자, 인용의 옴으로써 필자의 주장을 얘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여기 통념이라고 하는 게 드러났었고요. 아까 얘기했듯이 통념이 나왔었고 그리고 이것에 대해서 반박하면서 필자의 주장이 드러났었죠. 자, 됐어요? 자, 그걸 다시 한번 여기서는 인용이라는 걸 통해서 입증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as 어떤 저자인 월터 아이작슨이 언급하듯이 the spark, 그 불꽃이라는 것은, 그 불꽃이라는 게 결국은 우리가 얘기하려는 찰칵한다라는 것, 다시 말하면 창의성이라는 것이 comes from idea, 아이디어에서 온다는 겁니다. Rubbing against each other, 서로 서로 문지르는, 그러니까 서로 문지른다는 거니까 앞에선 결합시키는 거죠. 거기서 오는 것이고, rather than 뭐뭐라기보다는 as bolts out of the blue, 갑작스럽게 나오는 볼트라기보다는. 따라서 필자가 이야기하려고 하는 주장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뭐가 돼요? 아이디어를 결합시키는 것에서부터 하나의 어떤 문제 해결책이 되는 창의성이라는 것이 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창의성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 필자의 주장은 창의성, 아이디어의 결합에서 온다 라고 했고 이것이 바로 문제 해결을 가져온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되셨나요? 네, 다음. 자, 좀 전에 읽었던 지문에 대해서 한번 변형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보면은 자, 밑줄 친 어떤 ideas rubbing against each other rather than as bolts out of the blue라고 했죠. 자, 이것이 의미하는 바인데 일단 만약에 여기까지만 지금 rather than 전까지만 본다면 아까 rubbing against each other이라는 것이 complex idea, 자, combining idea라는 거 아이디어를 결합시키는 데서 온다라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필자가 마지막에서 얘기했을 때 이제 지금 현재 이것이 인용을 통해서 주장이라고 얘기했죠. 그럼 뒤에 rather than 비유하는 거니까 그리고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combining 결합하는 건데 중요한 건 또 하나는 위에서 볼게요. 다시 보면 여기서는 연속된 어떤 단순한 아이디어라고 했죠. 그럼 연속이라는 개념이 와야 되는 거예요. 자, 따라서 여기서 얘기할 수 있는 것은 여러 가지 아이디어 그리고 연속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개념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rather than은 연속의 반대 개념으로 out of the blue라고 해서 갑작스럽게 나타난다는 거죠. 따라서 여기서 아이디어는 창의성을 얘기하니까 창의성이 연속된 아이디어에서 다양한 아이디어라고 하는 것에서 오는 것이다. 갑자기가 아니라 그런 얘기가 되죠. 자, 그러면 여기서 창의성이라는 것이 not but이에요. not A but B예요. but이 중요하니까 여기서 복잡한, 어려운 것에서 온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연속된의 개념이 빠져 있고 복잡하다는 것이 반드시 combining 한다는 개념은 아니고요. 앞에서는 심플하다는 게 1번이 아니고, 자, 2번 창의성이라는 또 not A but B가 되죠. 창의성은 학습된 그리고 acquired 후천적으로 얻은 것이다. 언급되지 않았죠. 3번은 창의성은 not A but B 또 나와요. 건설적이고 평화로운 것이다. 언급 없어요. 4번 창의성이라는 것이 but으로 가면 희귀하고 어떤 엑스트라 특별한 것이다. 특별한이 unusual 방식이 나왔지만 희귀하다는 말은 없고요. 자, 5번의 창의성이라는 것은 gradual 점차적인 이것이 바로 a series of가 되겠죠. 연속된 그리고 deliberate 어떤 숙고하는 과정이다. 이라는 게 무슨 뜻이에요? 그러니까 앞에 나와 있는 sudden의 반대 개념으로 나온 거죠. 따라서 답은 5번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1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